무당층, 중도, 진보가 예측하는 이번 본 진보 세력의 의석수는 몇 석이냐?
진보? 진보가 더 많이 잡을 것 같은데, 나는 느낌이.
진도가 많이 잡지, 진보 많이. 그게 몇 석이 되냐 이거지, 몇 석이야.
지금 총석이 몇 석이요?
총 300석 중에.
270, 300석이요?
봐봐, 보면아. 의외로 관심 없는 사람, 국회의원 몇 석인지 모르는 사람 많다니까.
맞아. 나도
와, 300,
그다음에
잘 몰라.
와, 국회, 와.
비례 정당이 몇 석인지 모르. 나도 40 몇 석을 했지. 아까 자네가 46살 했잖아.
지역구 254석, 비례 46석.
그래. 그래, 봐봐. 요거 자체가 그냥 맞네, 정리. 그러니까 이런 논리로만 하지. 모르는
야, 이게
잘 모른다니까?
은근히 모르는 많다, 야.
무당층, 이게 무당층이 맞다. 이게 승리는 그냥 범진보가 이길 것 같다는 얘기잖아.
진보가 이기는 게 맞는 거야.
그냥, 그 중도 어찐가.
왜냐면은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지금 보수가 지금 정권 잡아놓고 하는 짓거리가 뭐 있어?
뭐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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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그러니까 뭐 내가 아무도 모르는 사람도 봐도 지금 하는 짓거리가 잘못됐다라는 걸 다 느끼는데.
아, 이게 정확한 진단이다. 내가 볼 때는. 안 그냐? 이게 정확한 진단이야, 내가 볼 때는.
야, 우리 아들 살찐 거 봐라, 씨, 새끼.
아니, 중도.
가봐. 어.
어이, 중도. 정확한 진단 아닌가? 무당층이 이렇게 얘기한대. 중도는 아무 생각 없는가?
그래.
그냥 오로지 뭐 잘 살면 돼.
하, 씨.